안녕하세요. 처음으로 목소리 공개하는 혜수입니다. 이번 주제는 난생 첨 코로나 검사입니다. 일단 쉬는 시간에 학교에서 친구랑 급식 이야기하면서 놀고 있는데 선생님이 들어오시더니 저한테 땡땡아 나와봐 이러시는 거예요. 당황해서 네 하고 나갔는데 쌤이 금요일날 영어학원에 같은 타임 듣던 친구가 코로나라고 검사 받아야 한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저는 검사를 받으러 아빠와 함께 보건소로 향했습니다. 일단 혀에다가 면봉 같은 걸 쓱쓱 하고요. 그 다음으로 코에 쑥 넣는데 처음엔 넣는 게 많이 짧아서 신기했는데 쑥 집어넣고 움찔하고 눈물 한번 핑 돌고 끝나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 결과가 나왔거든요. 다행히도 음성입니다. 저한텐 진짜 이런 일 없을 것 같았는데 너무 신기하고 아직도 약간 멍합니다. 내일 학교에서 애기봉 가는데 친구들하고 못 갈까봐 너무 불안했어요. 진짜 다행이고 오늘 얼러주 시간 약간 늦었는데 죄송하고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